레인코트입니다. 원피스인지 착각을 하셔가지고. 자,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우리 피부가 되게 민감한 언니들, 그리고 옷을 입을 때에 비 올 때에 막 비 몸에도 젖고 막 이러잖아요. 그럴 때 찝찝하잖아. 그럴 때 너무 싫잖아요, 언니들. 그런 언니들한테 제가 추천을 드려볼게요. 소재 자체가 우리 비옷은 좀 뻣뻣해가 두껍잖아요. 그리고 여름에는 언니 입으면 막 더워요. 더워가지고 그런 소재가 아니고 우리 코롱이나 이런 브랜드 가시면 아주 고급인데 조끼 하나 20몇만 원씩 하잖아요. 그런 소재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언니들 첫 번째는 인증 마크, 해외 수출하는 제품이라서 인증 마크까지 돼 있거든요. 우리 피부에 뭐 해가 있나 없나 그런 인증 마크 있죠. 그래서 우리 알레르기 특히 아무거나 못 입는다. 나는 비옷 같은 경우 또 여름에는 우리 반팔 입고 입어야 되니까 그런 언니들한테 추천해 드릴게요. 저희가 시리즈 7가지, 무려 7가지를 갖다가 저희가 추천을 드리는데 아쉬운 게 언니 5에서 7지까지만. 원래 처음 나오면 언니들 아시죠? 큰 사이즈를 처음에는 잘 안 만들어요. 자, 그래서 우리 언니들 나는 좀 민감해서 여름에 비 올 때 막 이렇게 텁텁한 거 싫어. 몸에 달라붙는 거 싫어. 그리고 요 아이가 언니들 또 좋은 게 우리 제가 가보니까 홍콩하고 일본 가니까 비가 와요. 비가. 그럼 바람막이 대용으로 이렇게 입어주시면 되는데 보통 우리 비옷 같은 경우는 바람막이 같은 경우는 안 오잖아요. 이렇게 긴 거는 잘 없잖아요. 멋스러운 게. 근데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바람막이 용 언니 뭐더다고 비옷이 되니까 여행 갈 때에 나는 좀 여행 자주 다닌다, 해외여행 자주 다닌다면 제가 정말 정말 추천을 드릴게요. 그리고 일본 제품 저희가 도매시장하고 저 브랜드 백화점 다 돌아봤잖아요. 이런 소재 없습니다, 언니들. 제가 갔다 왔잖아. 자, 그래서 우리 언니들 이렇게 뒤에 후드가 이렇게 달려가지고 피부가 끈적끈적한 알레르기 있는 언니들한테 추천을 드려볼게요. 자, 디자인은 저희가 이거까지 착용법 보시고 언니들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본하고 도쿄, 오사카, 우리 일본이 우리 비옷으로 유명하잖아요. 제가 다 돌아봤어요. 하지만 우리나라보다 못하다, 두껍다, 입으면 막 땀나요, 언니. 자, 그래서 우리 언니들한테 제가 추천을 갖다 적극 추천을 드린다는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. 자, 그래서 요 안에 소재가 찹찹한 소재, 흘러내리는 소재라서 여름에 입어도 언니 막 이렇게 일반 비옷 괜찮은 비옷을 못 봤답니다. 자, 요 아이를 갖다 제가 설명을 안 드리는데 여기 보시면 언니들 여기에 단추가 있어요. 더우면 어떻다고요? 이거를 설명을 있는데 여기 단추 보이시죠? 더우면은 요렇게 팔에 조금 올려주시면 됩니다. 우리 또 여름에 또 더울 수가 있잖아. 그럴 때는 또 이렇게 팔을 갖다 올려주시면 된다. 그래서 활용도가 너무 잘 돼 있게 돼 있다. 자, 그리고 요렇게 불편한 점이 뭐죠, 언니들? 자, 보관을 갈 때 가방이 없더라고. 그래서 요 아이는 요런 식으로 우리 입고 나서 말려가지고 햇빛에 말리면 안 됩니다. 그늘진 곳에 말리시가지고.